분노, 잔혹한 전쟁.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수천 마리의 꿀벌은 어떤 동물이라도 꿀을 먹으러 벌집에 들어가면 엄청나게 공격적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사자 두 마리가 벌에게서 꿀을 훔치기 위해 나무에 올라가 쓰라린 대가를 치르는 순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벌 대 원숭이. 이 원숭이는 정말 용감합니다. 진정한 전사처럼 수천 마리의 꿀벌과 두려움 없이 싸우죠. 또한 꿀은 원숭이에게 맛있는 먹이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도 개코 원숭이들은 척박한 땅에서 꿀을 찾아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데요. 개코 원숭이의 중요한 먹이원이기 때문이죠. 그들은 벌집에서 사랑을 찾을 수도 있고 꽃에서 사랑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개코 원숭이는 자신의 의도대로 성공할 수 있을까요? 맛있는 벌집을 찾은 후 개코 원숭이는 화난 벌떼로부터 꿀을 얻으려고 합니다. 수천 번의 독침에도 불구하고 개코 원숭이는 여전히 매우 무모하죠. 놀랍게도 이 원숭이들은 꿀벌 둥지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맛있는 꿀 조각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죠. 어쩌면 이 원숭이들은 너무 어려서 수천 마리의 벌에게서 꿀을 얻는 방법을 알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침팬지도 꿀을 먹고 싶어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꿀벌을 화나게 합니다. 곧 쏘일 겁니다. 사나운 벌떼에서 꿀을 훔치기 위해 목숨을 걸었던 결과 눈이 부어 올랐네요. 너무 불쌍해 보여요. 꿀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원숭이는 매우 높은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눈 주위가 퉁퉁 부어올랐네요. 개코 원숭이는 대부분 공격적인 동물입니다. 그들은 종종 사자, 하이에나, 치타와 같은 다른 사냥 동물을 자신의 영토에서 적극적으로 쫓아내죠. 개코 원숭이는 날카로운 이빨 외에 적과 싸울 수 있는 효과적인 무기를 많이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무리에서 그들의 주도력과 이점은 때때로 사냥꾼을 흔들리게 만듭니다. 개코 원숭이는 사자의 먹이 목록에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위가 비어있으면 큰 고양이가 대담한 행동을 취할 수 있죠. 그녀가 음식을 찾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는 외롭고 무방비 상태인 개코 원숭이뿐입니다. 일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암사자는 날카로운 이빨로 개코 원숭이를 잡습니다. 배고픈 암사자를 위한 간식. 흥미진진한 대결. 원숭이는 갑자기 포식자의 존재를 깨달았습니다. 후퇴하는 대신 개코 원숭이는 돌아서서 사자와 마주하기로 결정했죠. 사냥감의 분노는 사자를 놀라게 했고 사자는 목숨을 걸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리 속에 또 다른 사자가 나타나 도와주어도 개코 원숭이는 여전히 두려워하지 않고 그를 위협했습니다. 벌 대 사자. 지금까지 사자는 고양이과 중에서 기어오르는 동물 중 가장 가난한 동물 중 하나로 알려져 왔습니다. 하지만 먹이를 사냥하거나 적으로부터 도망치는 등 예외적인 경우에는 능숙하게 나무에 오를 수 있죠. 오백 파운드의 큰 고양이가 이 키 큰 나무에서 맛있는 먹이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숫사자는 무엇인가에 겁을 먹고 도망갔죠.
게다가 크기가 커서 수컷 사자가 나무에 갇혔습니다. 계속해서 지하로 내려가는 방법을 찾으세요. 이 경우 큰 고양이는 여전히 고양이일 뿐입니다. 지금 암사자가 나무 위에서 곡예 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몸집이 커서 큰 고양이는 높은 곳에 굳건히 설 수 없습니다. 때로는 나무에 오를 때 실수로 꿀벌 둥지를 위반하여 수천 마리의 꿀벌을 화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공격을 받은 사자는 겁을 먹고 도망치려 하는데요. 그런데 이 나무는 키가 너무 큽니다. 수천 마리의 벌들의 분노는 끔찍하죠. 공격을 받으면 사자는 고통에 몸부림칩니다. 대부분의 경우 사자는 야생에서 훌륭한 사냥꾼이 되는데 도움이 되는 많은 자연적인 신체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자의 시력은 인간의 시력보다 빛의 여섯 배 더 민감하므로 밤에 사냥할 때 상당한 이점을 제공하죠. 얼룩말이 포식자들의 손아귀에 빠졌습니다. 이 큰 고양이는 사회적 동물 중 하나이며 종종 집단으로 존재하죠. 그들의 영토를 보호하는 것은 사회생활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사자무리는 종종 음식과 물 공급원을 포함하여 자신의 영토를 확립하고 유지하기 위해 협력하죠. 그들은 또한 자신의 냄새를 표시하기 위해 배설물과 소변을 사용합니다. 다른 동물에게 자신의 영역이 자신의 것임을 알리고 무단 침입을 요청하지 않죠.
승리한 사자는 자신의 영토를 유지하고 무리 내에서 사회적 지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사자의 싸움은 영토를 보호하기 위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에 있어서 경쟁과 사회 통합의 필수적인 부분이기도 하죠. 두 마리의 수컷 사자 중 한 마리가 패배를 인정하고 떠나며 다른 사자에게 영토의 지배권을 넘겨줄 때에만 경기가 종료됩니다. 대초원의 왕이고 수적 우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자는 하마의 영역을 침범하면 도망가야 하죠. 수사자 세 마리가 강을 건너려고 하는데요. 갑자기 그들은 멀리서 하마의 공격을 받습니다. 물속에 있다는 이점을 이용하여 하마는 재빨리 돌진하여 공격했고 두 사자는 해안으로 후퇴했습니다. 모든 동물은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서로 충돌이 자주 발생하죠. 식량을 놓고 경쟁하거나 영토를 방어할 때에는 서로 치열하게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악어와 하마의 포위 공격 속에서 무작정 먹이를 낚아채고 있습니다. 목표는 달성되었지만 무리 중 하나가 하마에게 물렸을 때 대가가 너무 높았습니다. 이빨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가 넘는 하마에게 물려 사자는 심각한 부상을 입었죠. 아마도 배고픔과 목마름으로 죽기까지 며칠밖에 살지 못했을 겁니다. 사자 앞에 굳건히 서 있습니다. 이 톤짜리 하마는 사자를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이제 포식자를 겁주려고 하네요. 수컷 사자가 강 한가운데 바위에 갇혔습니다. 이 큰 고양이는 수영을 잘하지 못하고 물에 들어갈 때 종종 주저하죠. 이 경우에는 사나운 하마로 둘러싸여 있네요. 마침내 사자는 물린 곳을 간신히 피하고 해안으로 헤엄쳐 가려고 했습니다.
벌 대 곰. 곰은 잡식성입니다. 그들의 음식은 고기, 생선, 곤충에서부터 열매와 뿌리까지 다양하죠. 또한 메뉴에는 달콤하고 매력적인 꿀이 빠질 수 없습니다. 이 곰은 꿀 냄새를 맡은 후 귀중한 선물을 찾기 위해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 곰의 노력은 성공했어요. 그에 대한 보상은 달콤하고 매력적인 꿀 흐름입니다. 너무 맛있네요. 곰은 털과 털이 너무 두꺼워서 보통 벌에 쏘여도 통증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꿀벌이 실수로 곰을 먹어서 입에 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들이 움직이는 것은 달콤한 맛의 매력이죠. 이것이 그들이 꿀을 먹는 이유입니다. 일반적으로 곰은 숲에서 벌집을 찾아 먹습니다. 그들의 등반 능력은 꿀을 얻기 위해 높은 나뭇가지에 매달릴 수 있게 해주죠. 이 곰이 특별한 달콤한 간식인 꿀을 즐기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세요. 이 두 곰은 벌집에 침입하려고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고 차원에서 벌에 쏘인 적도 많았는데요. 고통스러운 벌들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이 두 곰은 여전히 포기할 생각이 없습니다. 많은 시간의 노력 끝에 그들은 마침내 벌집에 침입했습니다. 그 무엇도 흑곰의 배고픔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곰이 받는 달콤한 보상은 벌이 주는 꿀입니다.
쓰러진 나무에는 사랑을 품은 꿀벌 둥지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구 개월 된 곰은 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을 겁니다. 때로는 매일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고통스러울 수도 있죠. 그러나 경험이 더 많은 어미곰이 노력하고 있으며 기술이 테스트되고 있습니다. 벌집 깨기가 성공합니다. 꿀은 꿀벌과 애벌레로부터 설탕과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꿀 외에도 흰개미가 특히 인기 있는 요리입니다. 그러나 일부 문제는 흰개미 둥지가 송아지만큼 강할 수 있다는 거죠. 모든 동물이 둥지를 깨뜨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나무늘보곰은 지하 삼 피트 아래에서도 흰개미를 탐지할 수 있죠. 백 파운드짜리 돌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너무 배가 고픕니다. 게으른 곰을 더 강하게 만들고 개미를 먹기 위해 통나무를 깨뜨렸습니다. 이 곰의 무게는 삼백 킬로그램이 넘고 발톱 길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 그것은 그 무게로 늑대를 짓밟을 수도 있죠. 위험한 내기. 늑대는 생존을 위해 고기가 필요합니다. 음식을 위해 목숨을 걸고 있죠. 세 마리의 늑대가 곰의 먹이를 훔치러 달려나왔습니다. 과감한 행보. 그러나 세 마리 늑대는 영리한 전략으로 곰 두 마리에게서 먹이를 얻었습니다. 겨울은 대부분의 동물이 생존을 위해 애쓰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그때는 회색 늑대가 사냥을 나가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그들은 사슴떼에게 다가가서 작은 사슴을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이 늑대들은 먹이를 찾고 이곳의 왕인 북미 회색곰과 경쟁해야 합니다.